교사의 역할과 책임을 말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있죠. 바로 생활지도입니다.
음,
최근에 일련의 사건들로 학교 현장의 사기가 많이 저하되어 있어요.
네.
이때 도대체 그러면 정당한 생활지도가 무엇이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이때 교육부에서 의미 있는 발표를 했다면서요.
예, 이제 교육부에서 지난 9월에 교원의 이런 정당한 생활지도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교원의 학생의 생활지도에 관한 고시 해설서를 현장에 보급하였습니다.
정리하면 9월 초에 고시를 발표했고 그 고시에 담긴 내용들을 해설하기 위한 해설서를 최근에 이제 발표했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정당한 생활지도에 대한 방법적인 측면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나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정당한 생활지도의 원칙, 생활지도의 구체적 상황, 그리고 지도 요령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좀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런 방법적인 측면을 설명하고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런 이 고시나 고시 해설서에 근거한 교원의 생활지도는 법령에 의한 정당한 행위로 처벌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마 모든 선생님들이 한 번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 방법들 소개를 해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조언이 있습니다.
조언. 그 정당한 생활지도의 방식의 6가지 중에 첫 번째가 조언이라는 거죠.
네, 네.
조언이라는 말은 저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말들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법적으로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근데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 또는 보호자에게 말과 글로 정보를 제공하거나 권고하는 지도 행위를 뜻합니다.
그러면 이 조언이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될 요건들이 있나요?
근데 가장 핵심은 이런 말과 정보 제공을 통해서 어떤 학생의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학교 교육활동에서 수시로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조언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조언이라는 말씀이시고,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자발적인 변화를 촉진하기 위한 이제 어떤 방법적인 측면이네요.
음, 네. 네.
자, 이걸로 힘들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뭡니까?
예, 조언이 힘들 경우는 두 번째 이런 생활지도 방식인 상담이 있습니다.
그럼 상담이라는 것이 이 고시 속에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 거죠. 몇 조인가요?
네. 고시의 10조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담은
학생의 학습 및 학교 생활 적응을 돕기 위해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 또는 보호자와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거나 소통하는 과정을 뜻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흔히 이제 진로 체험의 날, 진학 설명회, 학부모 상담 주간, 이때 이루어지는 우리 상담이 있거든요.
이것도 포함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교육청이나 학교 행사에 의해 진행되는 상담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 선생님이 근무 시간 이후에 퇴근해서 이루어지는 어떤 학부모와의 소통, 이것도 상담으로 볼 수가 있나요?
상담은 원칙적으로 근무 시간 내에 이루어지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규정을 내려놓, 기본 지침을 소개했다는 것 참 의미가 있는데, 상담을 할 때 우리가 항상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걸 기록으로 남겨야 되나?
네.
그럼 이 상담을 할 때 기록으로 남겨야 됩니까?
이 공식 요청에 의한 상담은 기록으로 남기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이 학생의 발달 과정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 교원의 생활지도의 근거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기록을 하다 보면 이것 또한 이제 교사들에게 과중한 업무가 될 수가 있거든요. 상담이라는 걸 기록으로 남기는 형식 자체가 간단한 메모나 어떤 요약된 정보로 기록을 해도 그것을 기록으로 인정받을 수 있나요?
네. 그러니까 이 메모 형태로 핵심만 기록하는 것도 상담 기록으로 인정이 됩니다.
이 상담에는 이제 대면하는 상담도 있지만 온라인이나 전화 통화하는 것도 상담이죠.
네.
그럼 이 상담을 할 때 요즘에 이제 녹취, 녹화 하는 것 허용되나요?
사전에 공지가 되고 동의한 경우에는, 모든 상담자가 동의한 경우에는 허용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동의하지 않은 녹음이나 녹화가 진행됨을 알게 될 경우에 상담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겠지만 일방의 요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상담, 어떤 사전 준비 단계가 있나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담의 일시나 방법은 학교의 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사전에 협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담 요청서 작성 및 제출 또는 상담 사전 신고제 등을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좋아요. 이런 상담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상담 이후에 어떠한 또 저희가 학생 지도의 방법들이 있나요?
예, 이런 세 번째 생활지도 방식인 주의가 있습니다. 예, 학교의 장과 교원은 교육활동 중에 학생이 위험한 행동을 하거나 자신과 타인에게 위해를 끼치는 상황 등에서는 학생에게 지적과 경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지적과 경고는 사실은 이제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것들을 이제 지적과 경고를 할 텐데, 이렇게 할 때 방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요 지도 요령도 나와 있나요?
이제 우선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지시를 할 때는 이 주의 같은 경우는 간결하고 명확한 언어, 그리고 이 주의를 받는 목적과 이유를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판례도 이제 소개하고 있죠.
네.
어떤 판례가 있습니까?
그래서 공개적인 장소에서 주의를 줄 경우에 이제 주의할 것들이 좀 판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에 대해서 주의를 줄 경우에 그 학생에 대한 경멸이나 비난, 조롱, 타인과의 비교 등을 통해 학생의 인권이 침해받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막 떠들고 장난치는 친구가 있어요. 또 심지어는 일어나서 돌아다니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 학생한테 주의를 준다. 그럼 어떻게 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그 학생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는 어떤 떠들지 마 이렇게 주의를 줄 수 있지만 애들한테 공개적으로 쟤 혼내야 돼? 혼내지 말아야 돼? 이렇게 물어봄으로써 그 학생을 약간 조롱하거나 경멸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건 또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네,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가 되네요. 자, 이렇게 주의를 줬어요. 그런데 주의를 줬어도 학생들이 선생님의 이제 어떠한 그 주의에 따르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떠한 방법들을 또 활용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네 번째 생활지도 방법인 훈육이 있습니다.
음,
근데 훈육은 학교장과 교원이 이런 수업을 방해하거나 조언, 주의 등으로 이런 정당한 생활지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불응하거나 이런 긍정적 행동 변화가 없을 경우에는 학생에게 지시, 제지, 분리, 물품 분리 보관 등의 이런 훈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 최근에 이제 그런 언론에 보도된 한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학생이 매점을 이용하기 위해서 나왔고 교사가 이제 복도에서 학생들한테 이제 교실로 들어갈 것을 이제 얘기했죠.
네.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주의일까요, 훈육일까요?
우선은 공개적인 장소에서 이런 생활지도 할 때는 상당히 여러 가지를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특히나 학생의 인격을 무시하거나 폭언, 폭행을 하지 않도록 하게 되어 있는데요. 학생들이 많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정당한 지시였다면 그거는 정당한 생활지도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의 같은 경우와 훈육 같은 경우는, 주의 같은 경우는 그 잘못된 행동에 즉각적인 교정을 요구하는 거고, 훈육은 어떤 그 교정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학생으로 하여금 어떠한 상황을, 과정을 수행하게끔 하는 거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학생 인권이라는 게 사실은 생활지도에 대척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개인 신상이나 개인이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정서에 침해가 되는 그런 사안들은 사실은 요 훈육이나 주의에 담아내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폭언 폭력이 당연히 안 되는 것처럼요.
네. 그래서 훈육에 크게 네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중에 첫 번째가 지시인데 학생의 이런 긍정적 행동을 증가시키고 부정적 행동을 감소시키고자 이런 교육적 조치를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런 지시는 어떤 과제를 부여하고 과제 수행 완료 후에는 교육적 지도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근데 또 훈육의 두 번째 방법은 제지가 있습니다.
제지.
네. 이제 이 학생이 어떤 자신 혹은 타인의 안전에 위협하는 행동을 할 경우에 구두 제지 또는 물리적 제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제지도 포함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훈육에는 물리적인 제지라면 예를 들 수 어떤 것들이 있죠?
네. 이제 이런 물리적 제지 같은 경우는 신체를 활용해서 학생이 다치지 않도록 막는 행위라든가 어떤 학생들을 중재하는 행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리적인 제지가 발생했을 때 이제 학교의 장은 이런 것들 상황들을 학부모한테 고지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물리적 이런 신체적 제지의 경우는 학생의 이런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고려해서 합리적인 수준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분리의 방법도 있잖아요.
네.
분리. 이 말은 저희가 이제 연상되는 게 있거든요. 너 나가 이겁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학생들을 분리시키는 건데요. 교육 활동을 방해하거나 다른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판단에 따라 분리할 수 있습니다.
학습권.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근거가 이제 명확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 아동학대로 이제 신고될 수 있는 사안들도 있거든요.
음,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학생들이 분리가 된다 하더라도 보호나 감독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교육적으로 방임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그래요. 교사가 이제 어떤 피해 아동에 대해서 컵타 수업에 참여하지 않고 40분 동안 책상에 엎드리게 했다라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정서적 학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우선은 네,
이건 학대로서 이제 불인정됐어요. 어떤 정신적 폭력이나 가혹행위로서 학생의 정신건강이나 복지를 해치거나 이제 심각한 위해를 가했다고 인정을 받지 않았어요. 그럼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교사가 수업 시간에 피해 아동을 복도로 내쫓은 후에 교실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학생들과 차단시키고 수업을 받지 못하게 해서 정서적 학대로 신고가 됐거든요.
음.
요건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우선은 이 피해 아동을 복도에 서 있게 한 거 말고는 다른 신체적이나 정서적 부담은 없었기 때문에 정서적 학대로 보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두 가지 상황이 다가 이제 학대로 불인정이 됐어요. 근데 학대로 인정된 판례도 있거든요. 피해 아동이 장난을 친다는 이유로 최고 33.8도에 이르는 상황에 이제 학생을 복도로 내보내고 그리고 오랜 시간 교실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어요.
음, 음, 음.
이거는 왜 학대로 인정됐다고 봅니까?
그러니까 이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방임이나 방치 혹은 그 상황에 대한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학생이 분리된 환경이 과연 제대로 된 이 교육 환경이었느냐, 요걸 한번 좀 고려를 부족하지 않았나 싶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 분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 차원에서 학칙으로 적절한 분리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운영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 분리라는 방법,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로 물품 조사 및 분리 보관이 있습니다.
물품조사 및 분리보관 굉장히 딱딱하게 들리거든요. 이 물품조사 분리보관이 뭔가요?
예, 학교의 장과 교원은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한 교육 환경 마련을 위해서 필요한 범위 내에서 학생의 소지 물품을 조사할 수 있으며 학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정 물품을 학생으로부터 분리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이제 소지품 검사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소지품 검사와 그리고 여기서 위험한 물건들이 있다라면 이제 분리 보관해서 이제 그것을 어떻게 보면 일시적으로 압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네.
이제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화장실에서 나왔어요. 근데 연기가 모락모락 나요. 흡연 상황이 의심돼요.
네.
이때 해당 학생들의 대상으로 물품 조사를 할 수 있습니까?
예. 해당 학생들의 대상으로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학생들이 갖고 있는 물건 중에 폭발물이나 혹은 최근에 이제 위험한 마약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물품들을 압수할 수 있습니까?
근데 이런 현행법상 안전에 위협하는 물건을 경우에는 24시간 이내에 경찰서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예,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고를 하게 되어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물품에 대한 문제, 그렇게 알겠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예, 그리고 다음으로 이런 생활지도 방식 중에 훈계가 있습니다. 예, 이제 훈계는 학생의 이 잘못된 의지와 태도를 바로잡아 스스로 옳고 그름을 구분하고 판단하여 자신의 권리뿐만 아니라 의무와 책임의식을 함께 가지도록 지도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조금 조금씩 비슷한 것 같으면서 다르네요. 이제 훈계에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수업 준비가 되지 않은 학생에게 수업 시작 전에 교과서 등을 미리 준비해 착석하고 기다리게 할 수 있습니다.
훈계라는 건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어떤 타인에 대해서 잘못된 명백한 행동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반성문을 쓰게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예, 그리고 뭐 친구의 뭐 우유를 쏟았다. 그럴 때는 청소 도구로 닦도록 이렇게 훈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훈계에서는 이제 과제 부여를 할 수 있다는 게 다른 이제 단계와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이 과제 부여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됩니까?
근데 이 훈계는 이 학생의 잘못에 대한 응징이나 이제 처벌이 목적이 아니라 그 잘못된 행동을 수정하고 바람직한 행동으로 인도해 주는 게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예전에 화장실 청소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벌로서 받는 청소, 이것도 훈계가 되나요?
그러니까 우선 징벌 목적의 벌 청소는 훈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훈계라는 것은 학생들의 잘못된 행동을 교정하기 위한 거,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복원하기 위한 거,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라는 거죠.
음, 네.
그렇다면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학급 규칙에 의해서 이제 학급 어떠한 이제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이제 어떻게 보면 벌 청소일 수도 있죠.
네. 음, 네.
이런 것들은 훈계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네.
왜 그런 거죠?
이제 우선은 이 청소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어떤 뭐 우유를 쏟았다. 그거는 훈계를 통해서 청소를 시킬 수 있지만 전혀 상관이 없는 벌로서 화장실을 청소해라. 그거는 훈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1인 1역으로서의 이제 청소는 가능한 거죠. 1인 1역에 있어서 역할을 부여받은 청소는 가능하지만 어떠한 특정 행위에 대한 벌로서의 청소는 안 된다.
네, 네, 네,
훈계에 좀 복잡하네요. 그러면 이제 반성문 쓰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인권위 권고에서는 안 된다, 위반되는 사항이에요. 근데 훈계 시 학생들에게 아까 반성의 목적이 있는 이제 성찰하는 글을 쓰도록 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근데 이 과거의 반성문을 쓰게 하는 거는 사실 훈계에 해당되지 않고요. 다만 이 스스로의 잘못을 성찰하고 자신의 이 잘못을 되돌아보게 하는 그 성찰하는 글짓기는 훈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제가 아까 말을 잘못했네요. 반성문이라고 말하면 안 되고 성찰문이 되겠네요.
네.
반성문 같은 경우는 어떤 조서처럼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는 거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이제 성찰문 같은 경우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개선점을 갖도록 도와주는 글이라고 하겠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 반성문은 외부의 지시에 따른 거고요. 성찰하는 글은 스스로의 반성에 따라 자신을 돌이켜보는 그런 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헷갈려. <laughs> 너무 어렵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 생활지도의 방법인 보상이 있습니다. 예, 학교의 장과 교원은 학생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칭찬, 상 등의 적절한 수단을 활용하여 보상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보상의 요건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학생들의 이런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하고 촉진시키는 경우, 그리고 교원의 정당한 생활지도에 의해 학생이 바람직한 행동을 하고자 노력하거나 행동이 교정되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거 보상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잘된 것들을 이제 격려하고 더 조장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생활지도 방법으로서 제시한 이유가 있나요?
네.
우선은 이 좋은 행동을 좀 촉진시키기 위해서 이제 보상이라는 생활지도 방식을 사용하고요. 다만 보상으로 인해서 학생 간의 이런 지나친 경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절한 범위 내에서 이 보상을 하도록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상 같은 경우는 이제 긍정적인 작용을 통해서 이제 더 학생들의 바른 생활 개선을 촉진한다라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최근에 어떤 아동학대나 어떤 이제 학부모님들의 악성 민원들을 보면 학생들에 대한 보상을 갖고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거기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법적으로 보상의 필요성과 의미를 밝혔다라는 것에 의의가 있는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죠.
네.
보상이 어떤 학생들이 이제 받는 어떤 물건, 고가의 물품이나 상품권 이런 것들은 지양하라, 보상의 수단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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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보상이라 하는 것도 이제 이런 바람직한 행동, 인성을 촉진하기 위한 방법이고 그 내용이나 어떤 물품 역시도 적절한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교육부에서 발표한 이제 고시와 해설서를 보면서 어떤 법적인 기반을 그리고 그 범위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했다라는 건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참 제가 이제 아까 대성 쌤의 이제 얘기를 들으면서 저 또한 장학사지만 이제 헷갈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게 과연 훈계야 훈육이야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제적인 이제 안전장치 그리고 선생님들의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시도 차원의 이제 지침이나 매뉴얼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학교에서도 학교 구성원이 함께하는 어떤 학칙 개정이 한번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대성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
실제로 학교에 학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구성원이 다 함께 학칙을 제정을 하고 함께 준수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데요. 이 학칙이 잘 이렇게 개정이 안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학칙의 이제 어떤 조문 중에 생활지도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나요?
학교마다 근데 학칙이나 뭐 선도 규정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행화되는 이런 법률이나 고시를 반영을 해서 학칙을 같이 개정을 하고 저희 인천시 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이 학칙을 개정한 경우에는 이런 학생들이 재개정위원회, 학생, 학부모 함께 참여하는, 교직원이 함께 참여하는 재개정위원회도 조직을 하고 그 결과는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도 받고 학교 홈페이지도 알리고 학생회를 통해서 학생들에게도 잘 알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시가 발표되었을 때 이건 항상 바탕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들을 바탕으로 어떤 좋은 교육활동, 생활지도 사례들은 사실은 이제 만들어가는 거고, 이것을 위해서 교육청에서의 지침이나 매뉴얼, 그리고 이제 학교 차원에서 학칙 개정 이런 것들 만들어지고, 이제 선생님들에게 어떤 연수를 통해서 구체적인 이제 지도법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하는 그런 과정들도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학식 관련된 거, 정당한 생활지도에 관련돼서는 학생들 그리고 특히나 학부모님들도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 결국 우리 학생들의 이런 바른 건강한 생활 성장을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함께 좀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